자, 여기에 골란드 탄광마을에 갑자기 빨간색 그 시나리오가 떴죠. 여기는 메인 시나리오고 요거는 무슨 시나리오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골란드 탄광에 들어가서 이제 그 드래곤 구출하는 그 시나리오네요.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 세 명밖에 참전을 못하지? 음, 자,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. 그 다음에 쓸만한 녀석이, 아, 예. 그 다음에 메테오 초코보 출동시킵시다. 자, 여기서는 자칫하면은 캐릭터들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자동 전투 말고 일일이 수동으로 한번 전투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원거리에서 이제 총을 계속 갈기는 그 아이템사들만 잔뜩 등장하는 특이한 그런 맵입니다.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주인공 일행이 레벨이 높으면 그 장비하고 있는 총 중에 마법총을 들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마법총이면 이제 그 다시 제접해서 그 총을 뺏고, 안 그러면 그냥 내버려 두도록 하겠습니다. 저게 데미지가 짝 그 크진 않지만 은근히 짜증나요. 이거 아이템 사니까 이제 동료가 쓰러지면 자꾸 피닉스 다운 던져서 살려주고 막 전투가 길어지거든요. 자, 장비를 일단 보겠습니다. 아, 그냥 미스릴 건이네요. 그 다음에 요 놈은 얘도 미스릴 건, 예, 요 놈도 미스릴 건. 근데 요 놈은 요 속에서 잘 안 나오니까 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안 그러면 얘가 이 속으로 들어가서 공격하기가 좀 불편하거든요. 예, 다 미스릴 건이네요. 아, 죽여버려도 상관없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올라가서 연사 스킬로 그냥 한 방에, 한 방에 죽여버립시다. 자, 사연사. 자, 한 방이죠?
자, 나왔네요. 저 아이템사들이 그 아이템사 스킬을 꽤 많이 배운 상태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 타이밍에 이제 캐릭터를 새로 키우는 사람이 있으면 쟤네들이 크리스탈로 변했을 때 가가지고 먹어서, 어, 스킬을 배우는 노가다를 조금이라도 이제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단 새로 배운 스킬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다크나이트 기술 중에 Abyssal Blade, 범위 공격이죠. 어, 뭐야? 아, 저 높이로는 기술이 안 나가나 보네. 자, 무기를 부셔버리기. 자, 이러면 이제 총을 쏠 수가 없죠. 여기 꼭대기로 올라가서 메테오를 떨어뜨리자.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데미지가 크진 않네요. 그렇지. 근데 어느 자리에 있든 지금 총을 맞아서 바로 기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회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사연사. 총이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 나가죠. 자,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뭐야, 저거밖에 안 달어. 에이씨.
무기도 부서지면서 기절. 오케이, 원킬. 어, 죽으라는 그 죽음의 마법도 있어요. 한 방에 죽거든요. 이게 통할래나? 한번 해봅시다. 아, 저 데미지가, 어, 이건 좀 세네. 자, <clears throat> 제이피 부스트를 배울 수 있을까요? 네, 아직 백오십이 모자르네. 어, 자, 원래는 랑그릿사 캐릭터들 다섯 명을 이제 출전을 시켜야 되는데, 지금 시나리오는 메인 시나리오가 아니라 일종의 이제 추가 대-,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그냥 최적의 직업들로만 데리고 지금 사냥을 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나리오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